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y equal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의 그래프를 우리가 그려보는 성, 그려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이 그래프는 어, 이런 스타일 그래프를 우리 이차함수라고 얘기했죠. 이때까지 우리 이차함수를 배우고 있잖아. 앞에는 우리가 어떤 스타일에 대해서 공부를 했느냐면 이런 스타일이었죠. Y는 a x 마이너스 p의 제곱 플러스 q가 되는 것, 이런 스타일의 그래프였다, 그죠? 원래는 이런 스타일의 그래프는 잘 문제에서 주어지지 않습니다. 어, 이 그래프를 이런 식으로 바꾸어서 그래프로 그리는 거죠. 그래프. 선생님도 여기 여기 밑에 이 부분, 예, 예, 얘를 가지고 그래프를 잘 나타낼 수가 없습니다. 대충은 나타낼 수가 있겠지만 나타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얘를 반드시 이런 스타일로 바꾸어서 얘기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어, 참고로, 참고로 어, 이러한 스타일, 이러한 스타일의 이차 함수를 우리는 뭐라고 불러주냐면 일반적인 모습이다 해서 일반형이라고 불러줍니다. 그 다음에 위에 같은 이런 스타일을 뭐라고 불러주냐면 어, 표준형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스탠다드. 음, 일반형이다, 표준형이다. 뭐 알아도 되고 몰라도 되고 알면 좋겠죠. 자, 여기서 보세요. 생각을 해봅시다. 이 저번 시간에 아주 강조했던 이 차 방정식 할 때 아주 강조했던 내용이죠. 오른쪽 그림은 얘를 이런 스타일로 고치는 과정을 칠판에 적은 것이다. 완전 제곱으로 바꾸는 거죠. 반의 제곱 기억납니까? 반의 제곱. 자, 요것을 이 예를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이게 핵심입니다. 알겠죠? 그거 여러 문제를 풀어보고 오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일반형을 표준형으로 고칠 수만 있다면 식을, 그래프는 우리가 앞에서 잘 그렸으니까 그래프 그리는 것은 이제 문제가 안 되고 이 일반형을 표준형으로 고치는 방법만 알면 여러분 되겠죠. 자, 그렇다면 교과서에 나와 있는 y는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오, 자, y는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오를 표준형으로 고쳐보겠습니다. 왜 자꾸 표준으로 고치냐? 이 그래프를 보고 우리는 꼭지점의 좌표를 알 수가 없죠. 이차함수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꼭지점 좌표라고 얘기했는데 꼭지점 좌표를 알 수가 없죠. 그죠? 그래서 꼭지점 좌표를 알 수 있게끔 해줘야 됩니다. 완전 제곱으로 고치겠습니다. 완전 제곱으로 고치면 이렇게 되고 상수항은 손대지 않습니다. 상수항은 손대지 않고 그 다음에 일 차 항의 어떻게 된 거죠? 일 차 항의 반의 제곱 마이너스 사의 반의 제곱이 되겠다. 그죠? 이거 얼마 이거? 이의 제곱이죠. 그죠? 자, 그래서 여기에 더하기 이의 제곱을 해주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놓고 봅시다.
그러면 보세요. 여기 식하고 여기 식하고 같아졌나요? 다르죠? 왜 다르죠? 왜냐하면 지금 하얀색으로 쓰여져 있는 것들만 모아야 아래 위식 같은 건데 이 노란색 글씨 때문에, 얘 때문에 위와 아래가 같지 않죠. 그러면 같게 만들어 주려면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원래 더해줬던 것을 다시 빼주면 되겠죠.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나요? 위의 식과 아래 식이 같아졌죠? 네, 끝났습니다. 이제. 자, 이제 이 부분, 자, 여기 이 부분, 이 부분은 완전 제곱식으로 바꾸어질 겁니다. 자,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자, 여기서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오. 자, 여기 구분을 지어 봅시다. 봅시다. 여기 어, x제곱에 x가 여기에 가 있고, 여기 이가 여기 이로 가 있고, 그 다음에 어, 여기 마이너스가 여기 마이너스로 오는 겁니다. 자, 구분됐죠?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을 조용히 써줍니다. 이렇게. 자, 이제 마무리 지어 봅시다. 계산을 해보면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일이 되겠다. 그죠? y는. 자, 다 됐죠? 자, 그래서 꼭지점 좌표가 얼마예요? 이 일임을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방향, 방향은 아래로 볼록하다는 사실을 알 수 있고, 축의 방정식은 x 마이너스 이 이퀄 제로임을 알 수 있다. 그죠? x는 이. 그 다음에 y축과의 교점, y축과의 교점은 어떻게 되죠? 어, y는 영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일이 된다. 그죠? 그래서 x가 영일 때 y 값이니까 어, 오가 되겠다. 그죠? 됐나요? 자, 이제 이것을 그래프로 그려보겠습니다. 자, 그래프로 그려보면 이, 일은 여기 있네. 이, 일, 여기 x축, y축, 오. 그 다음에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가 되겠다. 그죠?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되겠다. 그죠? 음, 여기 컴퓨터 이거라서 잘 안 그려진다 내가. 이렇게 되겠다. 그죠? 그리고 여기 y축과의 만나는 점, y축과의 만나는 점 오라고 했다. 그죠? 여기가 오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다. 그죠? 자, 한번 더 해볼까요? 자, 이차함수 얘의 그래프를 그리고 축의 방정식과 꼭지점 좌표 y절편을 구하시오. 되겠다. 그죠? y절편만 구하는 거 맞나? 문제 잘 봤나? 어, y절편만 구하는 거네. 자, 봅시다. 우선 얘 일반형을 표준으로 고쳐야 되겠죠? 앞에와 다른 점은 이차항의 계수가 마이너스가 있다. 그죠? 마이너스 묶고 넣으면 돼. 봐. y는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상수항은 건들지 않는다고 얘기했다. 그죠?
마이너스로 이렇게 묶어내면 더하기 이엑스가 되겠다. 그죠? 더하기 일 이렇게 되겠죠. 그, 그 다음에 아, 반의 제곱이죠. 이의 반의 제곱 일이다. 그죠? 더하기 일 마이너스 일 되겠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어, 여기 앞에 요 세 개의 항이 저기 뭐야 완전 제곱식으로 고쳐질 테니까 여기 뒤에 마이너스 일은 필요가 없다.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일을 괄호 밖으로 빼겠습니다. 괄호 밖으로 뺄 때의 주의점은, 얘를 괄호 밖으로 뺄 때의 주의점은 앞에 마이너스가 있잖아. 그래서 이 마이너스를 여기 곱해서 나가야 되겠죠. 그렇다면 한 번만 더 쓰겠습니다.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 자, 여기 이 더하기가 얘가 되는 거죠. <clears throat> 그죠? 자, 그 다음 이제 마이너스 x 더하기 일의 제곱이 되겠다. 그죠? 더하기 이가 되겠죠. 자, 한 번만 더 체크를 해 보겠습니다. 여기 x, x, 그 다음 여기 일, 일, 그 다음 더하기, 여기 더하기, 여기 더하기 이렇게 되겠다. 그죠? 자, 이제 꼭지점 좌표. 자, 꼭지점 좌표는 마이너스 일, 이가 되겠다. 그죠? 그렇죠. 자, 주의하세요. 그 다음에 방향. 자, 방향은 여기가 어, 마이너스, 그죠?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면 어떻게 되는 거지? 위로 볼록하다. 그지? 이런 방향. 그 다음에 축의 방정식. 축의 방정식은 x 플러스 일은 영이다. 그죠? 따라서 x는 마이너스 일이 축의 방정식이 되겠고, 그 다음에 y 절편, y축과의 교점을 얘기하는 거다. 그죠? y 절편이란 말이 y축하고의 교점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럼 어떻게 구할 수 있죠? y는 음, 대입하면 마이너스 영 더하기 일의 제곱 더하기 이가 되는 거다. 그죠? 계산하면 일이 되겠다. 그죠? 그렇죠? 자, 이제 그려봅시다. x축, y축, 오. 어, 꼭지점 좌표가 마이너스 일, 이 여기네. 마이너스 일, 뭐 대충 이렇게 그리면 되겠죠. 이, 마이너스 일 여기. 그 다음에 어, 위로 볼록하면서 y절편이 y절편이 일이다. 그죠? 여기네. 일. 그래서 그래프는 꼭지점과 y절편을 지나게끔 그려주면 되겠다. 그죠? 이렇게 이렇게 아래로 볼록, 아, 위로 볼록하니까 이렇게 그리면 되겠다. 그죠? 이게, 이게 끝이에요. 자, 그런데 여기서 하나 눈여겨볼 거, 어, 자, 여기 문제를 보면 이 그래프 보세요. 자, 이 그래프에서 x가 영일 때 y 값이 얼마죠? 일이잖아. 여기 영 집어넣고 여기 영 집어넣으면 일만 남잖아. 근데 우리 y 절편이 얼마라고 구했죠? 일이네.
그러면 이 우연히 같은 거냐? 아니에요. 우연히 같은 게 아니에요. 이 그래프의 이런 스타일, 즉 일반형 그래프의 장점은 y의 절편을 바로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요거 요거 뒤에 거 플러스 일, 플러스 일이다. 그러니까 이렇게 구할 필요가 없다 이 말이지. 이렇게. 그치? 그러니까 요거는 바로 아, y 절편이 일이구나 라는 사실을 바로 알 수가 있습니다. 그죠? 자, 우리 방금 일, 어, 주된 이 부분의 주된 내용은 뭐였어요? 이차함수의 일반형을 표준으로, 표준형으로 고쳐, 고쳐서 어, 고쳐서 꼭지점 좌표와 축의 방정식을 알아내는 게 목표였다. 그죠? 어, 그러고 난 다음에 그래프의 개형을 그리는 겁니다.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일반형으로 알 수 있는 것은 y 절편이었다. 더불어 일반형은 어, 그래프의 방향을 바로 알 수 있다. 여기 이차항의 계수가 음수잖아. 그래서 바로 위로 볼록하다 라는 것도 알 수 있다. 그죠? 자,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충분히 복습을 할 수 있도록 합시다.